뉴스브리핑 제작에 도움 주신 분들입니다. 경험과 실적이 증명하는 김효지 부동산 전문인,
절세의 지혜를 나눠드립니다. 이상회계법인.
당신의 편에서 보험사를 상대해주는 제이슨 문 손해사정사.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오십 불 이상 주문하면 무료로 배달합니다. 케이터링의 명가 참사랑.
이십 년의 경험과 실력과 노련함, 우리들 척추신경원.
학자금과 대학 입시 상담은 에이지엠 Institute.
홍성구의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로컬 소식입니다. 브라이언 켐프 조지아 주지사는 어제 오후 코로나십구 브리핑을 갖고 현재 조지아주에 내려진 자택 대피령이 사월 삼십일까지 유지되며 의학적으로 취약하거나 나이 많은 주민은 적어도 오월 십삼일까지 자택 대피령 상태를 반드시 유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상황을 평가해 앞으로 어떻게 할지 밝히겠다고 덧붙였는데요. 켐프 주지사의 어제 브리핑 내용에 따르면 극장, 식당, 민간 사교클럽 등은 일정 의무 기준을 충족하면 문을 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 나이트클럽, 놀이공원의 탈 것, 공연장 등은 폐쇄 상태가 유지됩니다. 주지사는 현재 조지아주 방위군 삼천백사십오 명이 투입돼 칠백구십 개 장기 요양시설의 제독작업 지원과 스무 개 병원의 의료 지원, 그리고 음식물 이동을 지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어거스타 대학이 개발한 원격 진료 시스템을 사용하라고 권고하고 주 전역에 마흔아홉 개의 진료소가 마련돼 검사를 돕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특히 하루 팔만 개 마스크를 소독해 최대 스무 회까지 재활용할 수 있게 하는 바텔 제독 시스템이 이날부터 가동을 시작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켐프 주지사는 이날 백악관 및 주지사들과 통화했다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지도력과 연방정부의 지원에 감사한다고도 했는데요. 주지사는 자신은 대통령과 정확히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면서 그것은 주민들이 안전하길 바라고 비즈니스를 오픈하길 바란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브라이언 켐프 주지사의 어제 기자회견에서는 어떤 예측 모델을 근거로 경제 재개를 결정했느냐는 질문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데이터상으로는 경제를 개방하는 것이 시기상조라고 지적한 것인데요. 켐프 주지사는 모든 예측 모델이 잘못됐다면서 행동하면 예측 모델은 바뀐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경제 재개가 어떤 모델에 의존해서 내린 결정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켐프 주지사는 모든 결정이 데이터에 근거해 내려진 것이라고 강조해 왔는데요. 캐서린 투미 주 보건부 장관은 어제 주지사실이 에스엔에스에 올려놓은 동영상을 통해 전체 검사 수 대비 확진 비율, 그러니까 확진율이 지난 십사 일 이상 감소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주 보건당국이 새롭게 개편한 웹사이트에도 종전에는 없었던 확진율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칠 일 평균 곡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제 뉴스앤포스트가 전해드린 것과 같은 분석 방식입니다. 확진율은 지난 사월 칠일 정점을 친 이후 하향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특히 사월 이십일 이후부터는 어제까지 연속 팔 일째 감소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 공룡기업 아마존이 조지아주 콜럼버스 카운티의 애플링시에 로봇 기술이 적용된 새 물류센터를 구축하고 팔백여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이라고 어제 켐프 주지사가 발표했습니다. 주지사는 아마존의 투자 결정은 조지아주가 최고의 물류와 인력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라며 중부 사바나강 지역에 아마존을 유치하게 돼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애플링의 물류센터 직원들은 아마존의 혁신적인 로보틱스 기술과 함께 책, 장난감, 소형 생활용품 등 소규모 주문을 포장하고 배송할 예정입니다. 아마존은 현재 조지아주에 삼천오백 명 이상의 정규직을 고용하고 있으며 애틀란타에 두 개의 프라임 나우 허브와 한 개의 테크 허브, 그리고 주 전역에 여러 개의 홀푸드 매장을 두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장학금 전달식도 온라인 화상회의로 진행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화제의 행사는 제육 회 제임스 라이스 장학금 전달식인데요. 올해도 다섯 명의 학생에게 각각 이천 달러의 장학금이 전달됐습니다. 크리스틴 최 법무사는 아주 많은 지원자들이 신청했다고 밝히고 이번 연도에는 정말 이 이천 달러란 돈이 더 간절하고 절실했던 때인 것 같다며 학생들 가운데는 학비를 내지 못해 짐을 챙겨서 나와야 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최 법무사는 지난 오 년간 신청 학생들의 에세이에는 부모님들이 힘들었던 것에 보답하기 위해 열심히 공부한다는 내용이 많았던 것에 비해 올해는 앞이 보이지 않는다, 해도 될지 모르겠다 등 어려움 속에 있는 마음이 많이 보여 마음이 무거웠다면서 이것이 일시적인 단순한 바이러스 영향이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교통사고 및 민사소송 전문 변호사로 슈퍼 변호사에 십일 년 연속 선정된 바 있는 제임스 라이스 변호사는 한인 사회를 대상으로 육 년째 장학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인 경제를 살립시다.
한인 경제를 살립시다. 음식 주문 투고와 배달을 통해 지금의 힘든 시기를 함께 뚫고 나아갑시다.
이 캠페인은 미 동남부 한인 외식업협회가 함께합니다.
지구촌 소식입니다. 남녀가 수영장에서 함께 수영하면 접촉 없이 임신이 될 수 있다고 발언해 논란을 일으킨 인도네시아 아동보호위원회의 시티 하크마와티 위원이 결국 해임됐다고 현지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조코 위도도 대통령이 이십칠 일 시티 위원의 불명예 해임서에 서명했는데요. 이 위원은 올해 이월 이십일일 혼전 성관계와 불법 낙태 문제에 대해 트리뷴 자카르타와 화상 인터뷰에서 임신은 접촉 없이 발생할 수 있다는 다소 황당한 주장을 했는데요. 어떤 종류의 정자는 정말 강하다면서 수영장에서 흥분한 남성에 의해 임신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인터뷰가 보도된 뒤 이른바 슈퍼정자 발언을 비꼬는 만화까지 나올 정도로 화제가 됐는데요. 급기야 인도네시아 의사협회가 수영장물에는 염소 등 화학물질이 들어있어 정자가 살아날 수 없다는 발표를 했고 시민들은 이 위원의 해임을 촉구했습니다.
미국 국방부가 미확인 비행 물체를 보여주는 짧은 영상 세 편을 어제 공식 배포했습니다. 이 비디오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이천십팔 년 삼월 사이에 To the Stars Academy of Arts and Science라는 민간 기업이 공개했던 것과 같은 것인데요. 국방부가 특정 영상을 공식적으로 UFO라고 인정하고 발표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공개된 영상들은 날개가 없는 비행물체가 초음속으로 날아가는 모습을 적외선 카메라로 포착한 것인데요. 빠른 속도에 놀란 군인들이 탄성을 지르는 음성도 담겨 있습니다. 이 영상은 해군 항공사령부 웹사이트를 통해 누구나 다운로드할 수 있게 공개됐는데요. 이천사 년 십일월과 이천십오 년 일월 발생한 세 건의 영상은 에프에이 십팔 호넷 전투기 조종사들이 군사훈련 중 녹화한 것입니다. 하지만 조종사들이 촬영한 이 수수께끼의 비행체에 대해서 공식적으로든 비공식적으로든 어떠한 설명이나 식별 확인이 나온 것은 없습니다. 여전히 UFO는 미스테리로 남게 되는 셈입니다.
북아프리카 리비아의 동부를 장악한 칼리파 하프타르 리비아 국민군 사령관이 이십칠일 유엔 중재로 체결된 평화협정을 무효로 선언했다고 에이피 로이터 통신 등이 보도했습니다. 하프타르 사령관은 자신의 군대가 나라를 통치할 것이라고 주장했는데요. 리비아 주재 미국 대사관은 하프타르 사령관의 일방적인 발표에 유감을 표한다며 리비아 정파들이 휴전을 위한 진지한 대화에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최근 리비아 통합정부와 리비아 국민군의 무력 충돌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독일과 프랑스, 이탈리아 외무장관과 유럽연합 외교안보정책 고위대표가 이십오일 성명으로 리비아의 휴전을 촉구했지만 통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리비아 통합정부는 터키의 지원을 받고 하프타르 사령관은 아랍에미리트, 이집트, 러시아의 지지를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 소식입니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정 협상과 관련 한국이 제안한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 인상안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거부한 데 대해 사실 그 액수가 우리로서는 가능한 최고 수준의 액수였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강 장관의 발언은 오늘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종합정책 질의에서 나온 것입니다. 앞서 미국은 최근 몇 주간 상당한 유연성을 보여왔다며 한국 정부의 추가 타협을 바란다고 밝혔는데요. 지난달 말 한국이 제안한 십삼 퍼센트 인상안을 거부한 이후 협상 표류가 장기화 조짐을 보이는 가운데 강 장관이 십삼 퍼센트 인상안을 최종적인 것으로 주장한 것이어서 미국 측이 새로운 역제안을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이십 일 백악관 브리핑 중에 우리가 하는 것에 큰 비율로 지불할 것을 요청하고 있다라고 말했는데요. 주한미군의 한 해 유지비는 약 사십오억 달러 정도여서 최소 이십이억 이상을 요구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는 현재 한국이 분담하고 있는 일조 사백억 원과는 차이가 크게 나는 것이어서 당장 해결의 실마리를 잡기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제자에게 팬티 세탁 숙제를 내고 성적으로 부적절한 표현을 사용한 교사를 파면해달라는 내용의 국민청원이 올라왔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 홈페이지에 올라온 이 청원은 울산의 한 초등학교 A교사가 온라인 개학 이후 팬티 빨기 숙제를 내고 아이들을 성적 대상화하며 성희롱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청원인은 초등학생들은 교사를 모델링하며 성장하기 때문에 교사가 하는 말이나 몸짓을 내면화하며 학습하고 성장한다고 덧붙였는데요. 이런 교사가 계속 교단에 남아있게 된다면 병아리 같은 아이들이 성희롱을 아무 거리낌 없이 학습하게 될 것이라며 아이들이 폭력에 대한 불안함 없이 안전하고 깨끗한 학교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A교사를 파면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 교사는 우리 반에 미인이 너무 많아요. 남자친들 좋겠다. 매력적이고 섹시한 뭐뭐 등의 표현을 써 교육청의 주의를 받고도 최근 주말 숙제로 자기 팬티 빨라고 하고 속옷을 세탁하는 사진을 제출하게 했습니다. 이어 학생들이 사진을 제출하자 공주님 수줍게 클리어, 이쁜 속옷 부끄부끄, 분홍색 속옷 이뻐요 등의 댓글을 달아 물의를 일으켰습니다. 한편 울산교육청은 A교사를 아동복지법 위반으로 경찰에 신고했고 울산지방경찰청 여성청소년계가 수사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탄소년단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월드투어 일정을 전면 재조정하기로 했습니다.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이십팔 일 팬 커뮤니티 위버스 공지를 통해 BTS Map of the Soul 투어 일정을 전면 재조정하기로 했다고 밝혔는데요. 빅히트는 언제 첫 공연의 막을 올릴 수 있을지 지금으로서는 예측이 불가하다면서 이에 기존에 안내해드린 전체 투어 일정을 잠정 중단하고 향후 새롭게 일정을 수립하기로 무거운 결정을 내렸다고 설명했습니다. BTS는 오월 십칠일 애틀란타에서 공연할 예정이었지만 이번 투어 전면 중단 조치로 애틀란타 공연도 기약이 없어져 팬들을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팔 일 홍성구의 뉴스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